남자, 여자.
자, 내가 사라져 볼게. 야! <laughs> 이거는 고릴라 핏이에요.
고릴라 핏.
<laughs> 그리고 이거는 목이 그 전 것보다, 그 남자 것보다 높아서 답답한 느낌?
목이 너무 쪼여.
진짜 고릴라 같고 생각보다 엄청 짧아. 이렇게 하면 끝.
얘는 렉토 맨투맨 남성용인데 그렇게 길진 않아, 그치?
길진 않아요. 근데 어깡핏이에요, 되게.
팔이 엄청 길어.
참고로 저는 66 사이즈고요. 아니, 아니야?
<laughs> 66이라고.
<laughs> 아닌가? 아무튼 이런 핏입니다. 뿅. 밑에 사이즈는 M이야. 미디움.
여기 약간 목이, 그러니까 재질이 엄청 탄탄한데 목이 살짝 답답해.
남녀 공용이에요.
기모는 따로 없음.
따뜻해 근데?
그게 막 재질이 좋아서 따뜻한 느낌이야.
가을이 너무 창피해. 나라라라라.
Just out, I ain't making it that easy now. Tapping out, yeah, I've given it all today.
너무 예쁘다.
Get out, I ain't making it that easy. Tap out, yeah, I've given it all today.
자세히 보면 바다도 있어요.
I just came to say, I just came to say, I hope it's not too late. I hope it's not too late. I just came to say, I just came to say, I hope it's not too late. I hope it's not too late. Come with the breeze in the morning sunlight wraps me up so tight. She leaves with the sunlight, yeah. She leaves with the sunlight. Gives me a glimpse of the other side. But
조식 먹으러 왔어요. 여기 닭이 있어. 테니스 한 달 차 테린이입니다. 개모치쥬? 아, 너 뒤집혀. 개 뒤집혀.
뭐가 문제일까요? 저도 몰라요. <laughs> 너 무릎 안 구부려. <laughs> 무알콜 모임은 어떤지 한번 같이 시켜보세요. 개먹부리. 술 대신 <laughs> 밥을 술처럼 먹어요.
아니, 그러니까 우리는 술을 안 먹는 게 아니라 먹을 걸 더 많이 먹으려고 술을 안 먹는 거야. 아니, 내 차 지금 내리는 중이야.
케이크 너무 먹고 싶단 말이에요. 무화과 <laughs> 생크림 케이크.
너무 맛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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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laughs> 제가 이걸 바로 먹어볼게요. 나도 인스타 올려야지.
아, 싫어.
어떤 일을 하면 이 가사가 맞냐?
뭐더라?
안녕하세요. 이거 제 최애 게임인데 정말 재밌거든요. 여러분도 한번 해보세요.
너 지금 1377 레벨이야?
네. 네, 이 레벨 혹시 저한테 도전하실 분 있으신가요?
도전자 괌.
도전하세요. 저 겁나 잘하거든요. 안녕. 야, 게임 이름은 워터솔트퍼즐.
음.
걸어서 몇 시간 가다.
설마.
어떡하지? 아, 잠깐만. 브이로그 좀 어떡하지?
아니, 노제 해달라고, 노제.
뭐야? 가깝다.
바로바로 다 온다. 좋아. 사진 한 방에 다 찍어. 맘에.
감사합니다.
스키야키만 오면 돼?
야, 나 그냥 동영상으로 찍을게, 얘들아.
야, 나 잘 찍어. 아, 에바야가 엄마냐?
아, 엄마냐?
나 진짜 잘
야, 딸 어때?
딸, 엄마, 친구들 만났다.
어, 잘 찍었는데?
진짜? 야, 김혜연 칭찬했다. 어때?
야, 그거 내 거 아니지?
그냥 당구동인데?
뭐야?
어, 동영상이야.
동영상임.
감사합니다. 중간에다 연어 놓으면 되겠다.
뭐라고?
중간에 연어 두면 되겠다. 다시 말씀해 주세요.
나 그 양파 소스
나 같이 일하는 애가 사준. 근데 원래 이게 애플맨이라고 사과 들고 있는 건데.
끌까 이거?
웃겨?
커튼 같아.
커튼 같아.
아, 웃겨.
이게 뽀세?
응.
저기요.
오, 진짜 벽돌이다.
진짜 벽돌.
벽돌 보시기.
우와, 뭐야? 아이스크림인가 봐.
야, 이거 이빨.
역시. 한 송이, 한 송이. 한 보람이 있다.
누구? 저 사람들 막 휘두르던데?
약간 종 같은 건가?
맛있어?
아, 어떤 느낌인지 알겠다. 아, 그러니까 너네를 썼지, 어린 애들을. 근데?
스우파 같아. 어, 맞아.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이거 제가 좋아하는 거예요. 오트밀, 오트밀.